어딜 가? <laughs> 아, 싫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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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. 하지만 내가 팔 등이면은 이렇게 된단 말씀. 어우, 아주 야무져요. 아주 야무지다. 이것이 바로 팬더다. 근데 팬더만 타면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것도 타줘야지. 요즘 뭐 초선차전이 안 보인다고? 그러면은 한번 내가 여기서 초선차전을 타면 어떻게 될까? 아, 이거 전부 다 사람인가? 근데 우리 팀 하면 강종했어. 그지 같네. 뭐 뭐야, 다 걸린 거야? 야, 이게 올킬이 뜨네? 아, 사람 맞지 얘들아? 우리 팀 이거 써봤자 의미가 없는데 이거 지금? 어, 야, 근데 다 잡았다. 백호 올라왔다. 백호 올라왔다. 템 뺏어. 오케이, 뺏었고. 아이, 이거 잠깐 한 번만. 오, 다 맞았다. 야, 다 맞았다. 다 맞았다. 이거지? 이거지? 어, 너무 멀리, 너무 멀리 가는데. 이거 너무 멀리 가는데. 얘들아 빨리 올라와줘. 빨리 올라와줘. 얘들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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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이걸 이긴다. 와, 이것이 바로 초선차전. 삼 대 사를 이기는 초선차전. 바로 이거지. 아, 고생했다. 뭘로? 아, 그러면 다음 차량 한번 팔아볼까? 자, 아까 팬더 팔았고 초선차전 팔았으니까 이번엔 어떤 카트를 팔아볼까? 어, 이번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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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피아 가셔스. 어, 요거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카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템을 뺏는 게 아주 야무진 카트예요. 사람들이 이 카트를 너무 저평가해가지고 이 카트가 좀 저평가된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. 이 카트는 좋은 카트예요. 아마 써본 사람들은 이 느낌 뭔지 알 거야.
터지고 일단 템 오는 거 받고. 아, 템 없네? 일로 와고. 싸가지 없는 해지? 오케이. 죽고요. 아, 오케이. 그럼 또 내놔요. 아, 미친. 어, 우선 쏘고 파리 날리고. 아, 뭐야, 제 천사. 아, 천사 우리 거구나. 아, 제가 요즘 노안 이슈가 있어가지고. 이렇게 또 쏴요. 어? 이렇게 쏴요. 그럼 뭔가 나오겠죠? 없네? 그럼 일단 템을 쳐요. 어, 이거는 좀 많이 저쪽 골머리 스파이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저쪽 골머리 그냥 스파이인 것 같아요, 저거는. 어, 그냥 스파이, 저기는. 이거는 일단은 버려요. 템을 먹어요. 버려요. 쏴요. 쏴요. 또 쏴요. 없네요? 그럼 또 쏴요. 또 쏴요. 그럼 맞아요. 이겼어요. 끝. <laughs> 진짜 왜 좋지? 아니, 좋다니까. 내가 좋다고 하는 데는 괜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여기서 제가 또 맛깔나게 또 화양골머리 영업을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양골머리, 네, 저의 이미지를 만들어주는데 한 몫을 했던, 예, 그런 카트였죠. 아, 이 카트는요, 빼꽁이 그렇게 야무져요.
그래서 화골 복각 스킵 됐어요.
왜 화골 복각을 안 해주는 것임? 화골 복각이 얼마나 재밌는데. 삼 대 사야? 아니지? 삼 대 삼이지? 제가 또 화염골머리로 맛깔나게 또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잘은 못하지만은 맛있게는 할 수 있습니다. 출발하자마자 템을 냠 먹어줘요. 그 다음에 쏴요. 다 죽어요. 냐냐냐냐. 어, 다 막았어요. 좋아요. 템을 먹어요. 안 나왔어요. 점프할 때 순간 부스터 써가지고 가속을 이용해서 좀 더 멀리 뛰어요. 쉴드만 나와요. 재미없어요. 아, 비켜! 미사일 날리면서 맞았죠? 아, 아, 이거 우리 팀 거예요? 이거 우리 팀 거 아니에요? 나이스 천? 아이, 꺼져보셈! 들어가셈!
이거는요 여러분들, 슛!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 아이, 야, 근데 어떻게 맞은 거냐 이거? <laughs> 에이맨 나도 깜짝 놀라. 나, 나 이게 어떻게 맞은 거지? 어, 나도 내가 봐도 좀 신기함. 보셨죠? 화염골마리는 이렇게 타는 거예요. 화골 점점점점. 그것도 그냥 화골이 아니지. 어, 제황이 타고 있는, 아이, 이거를 템을 뺐네. 어, 이거는 슛! 아, 까비. 타이밍이 엇갈렸네. 음, 누구세요? 쏘아가지고 이 새끼가. 맞아. 어, 어. 맞죠? 아! 아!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예요, 이거 뭐예요? 어. 아니, 얘들 상어 좀 노양심이긴 하다. 맞아야지. 정확하죠? 정확하게 두 명 맞췄죠, 여기다가. 이게 맞거든. 어, 화골은 이게 맞는데 잠깐만요. 이건, 이건, 이건. 죽어, 그냥. 일로 와, 그냥. 다 뒤로 와, 그냥. 어딜 싸가지 없이 내 앞으로 나가려고 그래? 예. 이것도 여기 쏘면은 정확하죠? <laughs> 어, 근데 야, 우리 팀 왜 지고 있어? 얘들아? 우리 팀 지면 안 돼요? 에? 맞잖아! 에, 이거를 역전당하네, 까비. 짭인데. <laughs> 그래, 방금은 내가 좀 활약을 못하긴 했어. 하지만 즐겼죠? 아, 너무 재밌어. 그럼 다음 카트는 뭘 영업을 해볼까? 음... 아니야, 여기 팀전이야, 팀전이야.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어, 이건 아니다. 요거 한번. 영업하셔도 못 사는 게 함정. 운영자님 보고 있죠? 재출시 해야겠지? 와우, 진짜 키티 좋긴 한가 보다. 키티가 근데 가성비가 좋게 나오긴 했어. 그래, 전부 다 키티라서 재미없어. 좀 죽여야겠어, 애들. 나의 전략. 처음 시작하자마자, 아, 구름 못 먹네.
우리 팀 구름 나오면 좋아요. 아, 이건 왜 또 앞에. 아니, 너 구름 언제 버리니? 나 구름 버리기 되게. 이렇게 와우. 앞사람 구름 버려줘. 나이스. 니들이 뭐 할 수 있지? 어, 근데 내가 앞에 안 보여요. 아, 미친. 아. 하지만 이거 이겼죠? 이거 우리 팀 이겼죠? 그쵸? 이길 수밖에 없죠? 응, 맞아야죠 너희들? 맞았죠? 아, <laughs> 채팅에 미친 건가? <laughs> 보셨죠 여러분들? 어, 제가 좋다고 한 카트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